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최신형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큐디 육십칠 팔십오 인치가 역대급 할인 중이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quantum dot 기술 적용으로 일반 엘이디 티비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삼성전자 고퀄리티 TV 제품으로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삼성의 최신형 에이아이 프로세서 타이젠오에스를 탑재하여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삼성 QLED TV 제품은 선호도가 가장 좋은 제품으로 리뷰 만점 판매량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국민티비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세계 TV 점유율 일 위의 삼성전자 고퀄리티 팔십오 인치 TV 제품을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한정 특가로 할인 기간이 매우 짧은 편이라 서둘러서 구매하셔야 합니다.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놓았으니 링크 클릭하셔서 할인 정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 제품의 가격 할인 정보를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스탠드형이 정가 이백삼십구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팔십육만 사천구백구십 원에 판매하고 있으며, 벽걸이형은 정가 이백사십구만 원에서 이십일 퍼센트 즉시 할인 적용하여 백구십육만 천구백팔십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카드 조건 없이 무려 오십삼만 원 할인된 가격으로 역대급 할인입니다. 이 제품의 구매 적정가는 이백만 원 이하일 때는 매우 합리적인 가격으로 구매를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이 이백만 원 이상일 때는 조금 기다리셨다가 이백만 원 이하로 내려왔을 때 저렴하게 구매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 역시 구매하기 애매한 할인으로 판매가가 이백만 원 이상일 때는 구매 권장 영상을 올리지 않습니다. 이 제품은 삼성전자 직배송으로 희망배송일 예약이 가능하고 도서산간 배송비 무료는 물론 사다리차 및 폐가전 수거도 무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삼성전자 전문기사가 직접 배송하여 설치하고 사용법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립니다. 삼성 QLED TV 큐디 육십칠은 십억 가지의 색상을 표현하는 quantum dot 기술로 밝기 정도에 상관없이 정교한 색상을 구현합니다. 퀀텀 프로세서 포케이 라이트는 어떤 콘텐츠를 감상하든 포케이 upscaling은 물론 이상적인 시청 환경을 제공합니다. 퀀텀 에이치디알의 dynamic tone mapping을 통해 장면에 맞게 색상과 대비를 정밀하게 조정합니다. 팬톤 인증을 받은 삼성 큐엘이디는 이천백육십일 가지의 팬톤 색상과 백십 가지의 피부톤 색조 표현을 큐엘이디로 또렷하고 실감나는 영상을 선사합니다. 삼성의 혁신적인 엘이디 백라이트 기술로 따뜻하고 청명한 느낌의 색감을 더욱 선명하게 구분해줍니다. 가상의 상향 채널 오디오를 통해 쓰리디 서라운드 사운드로 입체적이고 역동적인 생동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Q Symphony 기술로 티비와 사운드바의 소리가 하나의 스피커처럼 어우러져 입체적인 사운드를 구현합니다. 사운드 최적화 기술은 재생 중인 콘텐츠의 장면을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음향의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첨단 기술을 담고도 얇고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거실 방 안 어디에 두어도 예술 작품처럼 공간에 조화롭게 어우러집니다. 삼성의 최신형 에이아이 프로세서 타이젠오에스를 통해 데일리 플러스를 사용하시면 티비에서 편안하게 일상활동과 라이프스타일을 쉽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삼성 TV 플러스로 지금 인기 있는 방송부터 관심 있는 분야의 콘텐츠까지 다양하게 준비된 채널에서 골라볼 수 있습니다. 삼성의 독자적인 모션 터보 기술로 장면의 모션을 자동으로 예측 보정하여 정확하고 부드러운 화면을 구현합니다. 삼성의 보안 프로그램 녹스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내장되어 강력한 다중계층의 보안을 제공하며 이 모든 보안 시스템은 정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철저히 관리됩니다. 솔라셀 리모트는 뒷면의 햇빛과 실내 조명으로 충전할 수 있는 태양광 패널을 탑재하여 건전지를 교체하지 않고도 반영구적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사 년 신제품 삼성전자 포케이 QLED TV QD 육십칠 팔십오 인치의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와 성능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신제품 소개는 물론이고 적당한 할인이 아닌 구매하기 적합한 역대급 가격 할인 정보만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 왼쪽 상단 유료 광고 포함 표시는 광고 협찬을 받은 것이 아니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했을 때 소정의 수수료를 제공받는 것으로 제품은 제가 엄선한 것이니 오해 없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현명한 선택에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에 자주 찾아와 주시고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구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